2026년에 다시 돌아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련미와 기술의 정점에 선 스웨덴 럭셔리 세단, 바로 2026년형 볼보 S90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스칸디나비안 감성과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 볼보 S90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절제된 우아함입니다. 전면부에는 볼보 특유의 토르의 망치 모양 LED 주간주행 등이 더욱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있고, 얇아진 헤드램프 라인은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릴은 크롬 라인 대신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스포티하면서도 럭셔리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하죠. 전면 범퍼는 공기역학적으로 재설계되어 공기저항을 줄이면서 연비 효율도 높였습니다. 측면으로 오면 S90의 가장 매력적인 라인이 드러납니다. 길고 낮은 루프라인은 마치 쿠페를 연상시키며 문과 창문 사이의 크롬 몰딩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도어 손잡이는 매끈하게 차체 안으로 수납되는 플러시 타입으로 바뀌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은 차체의 볼륨감을 완벽히 살리며 정교화된 플랫폼에 맞춰 휠 디자인도 공기 흐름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로 가면 새로운 디자인의 LED tail lamp가 수평으로 이어지며 볼보 엠블럼이 중앙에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밤에 보면 이 테일 램프는 마치 북유럽의 오로라처럼 부드럽게 빛나 정말 아름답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2026년형 S90은 인테리어의 정점을 다시 정의했다고 할 만큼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진화했습니다. 도어를 여는 순간부터 스웨덴산 나무 트림과 천연 울 패브릭이 어우러진 실내는 따뜻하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리즘의 극치를 보여주며 14.5인치 세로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OS가 탑재되어 있어 내비게이션, 음악, 음성인식 등 모든 기능을 자연스럽게 제어할 수 있죠. 계기판은 12.3인치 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주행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변경되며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중앙에는 새로운 ambient light 시스템이 추가되어 시간대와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이 자동으로 바뀌어 실내 분위기를 조정합니다. 또한 이번 모델에는 볼보가 새롭게 개발한 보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 3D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25개의 스피커와 1610W의 출력으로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나파 가죽 시트로 전 좌석 통풍과 마사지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뒷좌석은 리무진 수준의 넓은 공간을 자랑하며 6단계 reclining 조절과 전용 터치 컨트롤 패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탑승자는 뒷좌석에서도 온도 조절, 오디오, 조명까지 모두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S90은 소음 차단 기술이 강화되어 외부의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두꺼운 방음 유리와 전자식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결합되어 마치 고요한 숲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볼보 S90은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2.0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기반으로 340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내며 전기 모터만으로도 약 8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T8 리차지 모델은 455마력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6초 만에 도달합니다. 배터리는 용량으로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00km까지 전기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30분 만에 80% 충전이 완료됩니다. 주행 감각은 정숙함과 안정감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차체 높이와 댐핑을 조절하며 코너링에서도 차체가 기울지 않도록 완벽히 제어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밀하고 AWD 시스템이 주행 상황에 따라 앞뒤 토크 배분을 자동으로 조절해 미끄러운 도로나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볼보 특유의 반자율 주행 기술 파일럿 어시스트 3.0은 교통 흐름에 따라 속도와 차선 유지를 완벽히 지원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은 역시 볼보의 핵심입니다. 2026 S90은 세계 최초로 AI 기반 예측형 안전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라이더 센서가 주변 차량과 보행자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충돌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자동으로 회피합니다. 또한 시내 주행 시에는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과 도심 긴급 제동 시스템이 새롭게 강화되었습니다. 볼보는 이번 모델을 통해 사고 제로 비전을 더욱 현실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가격대도 살펴보면 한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인 S90 B6 하이브리드가 약 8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T8 리차지 모델은 약 1억 500만 원 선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선택 사양이나 인테리어 옵션에 따라 가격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가 제공하는 디자인, 기술, 안전성, 그리고 럭셔리한 경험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 복합 리터당 17.8km, 전기 모드만으로는 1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해 도심에서의 효율성도 매우 높습니다. 또한 배터리 효율 개선으로 추운 겨울에도 전기 모드 주행거리가 크게 줄지 않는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2026 볼보 S90은 단순히 고급 세단을 넘어 지속가능한 럭셔리라는 볼보의 철학을 완벽히 담은 차량입니다. 외관은 절제된 아름다움, 실내는 따뜻하고 기술적인 혁신, 주행은 조용하면서도 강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성은 여전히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편안함, 품격, 그리고 환경을 모두 고려한 프리미엄 세단을 찾고 있다면 2026 볼보 S90은 그 어떤 경쟁 모델보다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2026년 신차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하신다면 이 영상용으로 제목, 설명, 키워드, 해시태그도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까요?